안녕하세요, 올리버쌤입니다. 그리고 체리임... 어? 체리 벌써 일어났어? 아침 일찍 일어나더니 카메라를 보고 가지고 노는 체리. 체리야, 그거 만지면 안 되는데? 베이비캠이란 말이야. 오, 손 뻗지 마. 어, 안 돼. 아이고, 짓궂게 장난쳐놓고는 제가 방에 들어가니까 모르는 척하는 체리. 체리, 안녕하세요. 오, 체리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체리? 안녕하세요. 아이고, 이렇게 아침부터 애교 부리고 있는데 어떻게 혼을 내겠습니까? 이렇게 일찍 일어난 체리는 알아서 칫솔에 물을 묻혀 양치질을 하는데요. 체리는 양치질 하면서 꼭 동시동시에 춤도 추죠. 왜냐면 오늘 아침에
How about Cherry? Papa hadn't seen you forever.
할아버지 브래드 집에 놀러 가기로 했거든요. 햇빛이 강해지기 전에 잔디에 물을 주는 할아버지 브래드. 그 모습을 보고 체리가 뛰어오는데요.
Water the tree. You can water it. Hold it really steady and don't get Nana.
아이고, 할아버지 브래드가 하는 것을 보고 체리도 배웠나 봐요. 이제 제법 능숙해진 물주기 기술. 그러더니 호스를 밀어 나무에 직접 물도 준답니다. 나무에 물도 주고 나면 화단꽃에도 물을 주는데요. 뭐니 뭐니 해도 가장 예쁜 꽃은 체리꽃. 할아버지가 긴 호스로 꽃에 물을 주다가 우리 집 체리꽃에도 물을 흠뻑 줘버렸네요. 체리꽃 위에 송골송골 물방울이 맺혔어요. 우리 집 체리꽃은 할아버지 브래드가 준 물을 많이 맞고 더 튼튼하게 자랄 거랍니다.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걸로는 부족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왕 체리꽃에게 물을 주고 더 시원하고 통 크게 주고 싶은 아빠의 마음. 래시가드를 입고 나온 체리 표정이 어리둥절한데요. 맞아 체리야, 우리 워터파크에 왔어. 입구에서 티켓 사는 것은 한국과 같지만 미국 워터파크와 조금 다른 점이 있다면 가방 검사에 좀 예민하다는 것입니다.
All right. No tobacco, no vapes, no anything.
지난번에 구독자분에게 소지품 검사를 받은 게 자기가 동양인이라서 그런 것 같다는 질문을 받았는데, 사실 미국에는 워낙 총기 마약류가 많다 보니 누구에게나 이런 검사 절차가 있을 수 있으니까 참고하세요.
음, 아이 예쁘다. 아이 예쁘다. 아이 예쁘다.
오늘 하루 종일 햇빛이 강할 예정이기 때문에 마님은 체리 얼굴에 꼼꼼하게 선크림을 바르는데요. 턱 아래, 귀 뒤도 꼼꼼하게 바르고 나서 드디어 워터파크에 입장! 시원한 수영장 물에 체리를 내려놨는데요. 체리도 바다 같아 보이는지.
체리야, 바다야, 바다? 바다다.
아이고, 진짜 바다는 아니지만 시원한 곳은 비슷하지 체리야? 미끄럼틀도 타볼까? 영자영자 올라가서 자리를 잡는 체리. 쭈루루 내려와. 붕덩. 또 한번 내려가 볼까? 쭈루루 그리고 붕덩. 아빠도 체리랑 같이 시원해져도 될까? 이번에는 저도 몸을 담글 수 있게 깊은 물속으로 같이 들어가는데요. 체리 뒤에서 멋진 수영 솜씨를 뽐내는 고마. 체리에게 보여주고 싶다며 멋진 여기를 보여주는데요. 체리도 멋진 솜씨를 보여줄까? 이렇게 배영 자세를 취하도록 만들어주면 열심히 물에서 발을 차죠. 그런데 갑자기 날씨 기온이 조금 바뀐 것 같아요. 다른 동네 위로 구름에서 비가 내리는 것이 보이는데요.
뽀뽀? 체리 뽀뽀.
그래도 체리는 튜브 위에 앉아 즐거운 시간을 보냈어요. 오늘 비가 올 거라는 일기예보도 없었고 무엇보다 아직 하늘은 파랗고 평화로워 보였으니까요. 체리도 즐거워서 튜브 안으로 발장구를 쳤죠. 그런데 결국 다른 동네 비구름이 여기에 와버려나 봐요. 조금씩 가벼운 비가 내리기 시작했는데요. 아직까지는 비가 와도 햇빛이 떠있긴 했어요. 하지만 체리도 있으니까 아쉽지만 이제 집에 가야겠다 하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순식간에 파란 하늘이 먹구름으로 뒤덮이더니 거센 폭우가 내리기 시작합니다. 사람들 모두 놀란 기색. 이렇게 갑자기 내리는 폭우를
It's called the downpour.
놀라서 우선 파라솔 밑에 대피하는데요. 파라솔도 안전하지 않은 것 같아요. This downpour is really severe. 체리도 놀라서 입이 쩍.
확실히 지금 가면은 사람 너무 많아서 밖에서 그냥 씨바지 입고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설상가상 번개도 치기 시작해서 물 밖으로 나가라는 경고도 떴습니다. 그래서 다들 놀라서 대피하느라 정신이 없는데요. 아이고, 우리도 나가야겠는데? 우선 파라솔 밖으로 뛰기 전에 체리가 비에 덜 맞으라고 수건으로 꼭 감싸줍니다. 그 와중에 꽁꽁 수건으로 감은 모습이 누에고치 같아서 귀엽기도 한데요. 그런데 막상 체리는 비를 맞는 것이 싫지 않아 봐요. 수건으로 감았던 발을 꺼내서 손으로 비를 느끼더라고요. 빗방울이 얼마나 거센지 눈을 제대로 뜨기 힘들어 하긴 했지만요.
라커룸에서 제가 빨리 짐을 챙기는 동안에는 젖은 머리 느낌이 났었는지 혼자 만져보기도 하고 여유있게 혼자 카메라를 쥐고는 장난도 쳤죠. 그래도 폭우를 그대로 맞는 체리 모습이 부모로서 안쓰러운데요. I'm afraid the downpour might get worse. 그렇게 급하게 운전대를 잡았는데요.
앞이 안 보여요.
그래도 사고 나지 않도록 아주 집중해서 운전을 해야죠. 집에서 기다리는 식구도 있으니까요. 우리 집 동물 친구들도 얼마나 놀랐을까요?
괜찮아? 무서워? 왕자 빙빙 돌아가? 무서웠어. 어, 미안해.
아니, 그게 아니고 폭우는 오는데 빨리 안 와서 얼마나 걱정했는데요. 아, 큰일 난 줄 알았잖아요. 아이고, 그런데 어, 체리는 왜 그래요? 흠뻑 젖었잖아. 비 맞아서 그래요? 아이고, 다 젖었네.
급하게 오느라 옷을 갈아입을 새도 없이 젖은 수영복 차림으로 집에 도착한 체리. 자기를 걱정해준 왕자에게 관심을 표현하는데요.
이것 봐, 이것 봐. 다 젖었어. 어떡해요. 어, 놔두면 감기 걸리겠는데? 야야야, 어, 어디가?
가자, 가자, 가자. 따뜻한 옷 입자.
결국 저는 젖은 체리를 안고 옷을 갈아입히러 갔는데요. 그 뒤를 공주와 왕자도 꼭 붙어 따라오지요. 수영장과 비로 흠뻑 젖은 수영복을 벗기는 동안 왕자는 매의 눈으로 지켜보는데요.
어, 그래요. 어, 조심스럽게 수영복을 벗기세요.
젖은 수영복 벗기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그래서 속도가 좀 더뎌지자
만세, 만세, 다시 만세.
아이고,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어, 어느 세월에 벗기고 말려요. 빨리 좀 하시지.
머리가 크나. 잠깐만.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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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세.
어, 어 이러다가 체리 감기 걸리겠다. 아이고, 속 터져. 얘들아, 나도 노력하고 있어. 생각보다 어렵거든? 기저귀도 뽀송하게 갈고 일으켜 앉히고.
보자, 보자. 어, 그래요. 기저귀는 새 걸로 잘 갈아입혔네요. 이건 합격입니다. 진돗개 고로 꼼꼼하게 기저귀 확인 완료. 그래도 아직 덜 끝난 거 아시죠? 잠옷 갈아입혀야죠, 아빠.
아이고, 참견쟁이 왕자. 체리도 잔소리 싫다는데. 알았어, 빨리 입힌다, 입혀. 결국 왕자가 바로 보는 앞에서 체리의 잠옷을 입히기 시작합니다. 마지막까지 눈으로 직접 봐야 안심하겠다는 눈치네요. 옷을 다 입는 동안 공주는 바로 앞에 등을 보이고 앉아 옷 갈아입는 체리를 지켰답니다. 그렇게 보송보송한 옷을 갈아입은 체리는 기분이 훨씬 좋아 보이는데요. 한국 할머니 할아버지와 영상통화를 시켜줬더니 까르르 웃고
바쁜 주말에 하지.
자기가 알아서 핸드폰을 외관 반대편에 꽂아놓습니다. 어, 이거 왜 그러나 했는데?
안녕. 안녕하세요.
아이고, 할머니 할아버지에게 손 인사를 보여주고 싶었나 봐요. 반짝반짝 깜찍한 손 인사를요. 할머니, 저 오늘 수영 갔다가 무서운 폭우 맞았어요. 그래도 씩씩하게 안 울었어요. 엄마 아빠가 옆에 있었고 집에 오니까 왕자 공주도 많이 신경 써줬거든요. 걱정 말라고 휴대폰 화면 위로 뽀뽀를 날리고
뽀뽀해봐.
아이고, 뽀뽀했네. 그 모습을 지켜보며 흐뭇한 왕자.
엄마, 저 잘했죠? 저 덕분에 체리 감기 안 걸리는 거죠?
그렇게 마님 앞에서 어리광 부리는 모습도 왕자는 참 사랑스러웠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영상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네, 완전 처음으로 체리랑 같이 워터파크에 가는데 아, 진짜 비 올 줄 몰랐어요, 여러분. 어, 그리고 폭우 내리기 시작했을 때 정말 당황하고 실망했는데 집에 와서 왕자랑 공주가 체리를 엄청 따뜻하게 대줘서 어, 왠지 마음이 좀 따뜻해진 것 같아요. 특히 체리 젖어 있을 때 왕자는 진짜 열심히 케어해주려고 하는 것 같아요. 막 본능적으로 아기는 젖어 있으면 안 된다는 걸 잘 아는 것 같아요. 신기하게도. 네, 아무튼 여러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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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오늘의 표현 downpour. 오늘 영상 마지막에 예문 있으니까 꼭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여러분, 그 비가 그치면 한국말로 날씨 풀린다 라고 하잖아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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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것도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궁금하시면 멤버십 방의 영상을 확인해 보세요. 그럼 다음에 봐요. 빠잉 빠잉 빠잉. 뭐야? 오늘의 표현, 폭우, downpour. Down은 아래, pour는 쏟아진다. 이 두 단어 느낌을 같이 떠올려 보세요. We're in the middle of a downpour. We're in the middle of a downpour. There was a major downpour last week and the streets flooded. There was a major downpour last week and the streets flooded. We need a downpour. This drought is getting bad. We need a downpour. This drought is getting bad.
The downpour was so bad that I had to stop driving. The downpour was so bad that I had to stop driving. 그러면 비가 그치고 날씨가 풀리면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The weather comes loose? Untied? 아닙니다. 궁금하시면 멤버십 강의 영상을 확인해 보세요.